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내면생활의 슬기쌤이에요. 이번에는 망각된 심리학의 사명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심리학은 19세기 후반에 철학으로부터 독립하여 인간의 정신세계를 과학적으로 탐구하는 학문으로 탄생되었죠. 셀리그만에 따르면 제2차 세계대전 이전의 초기 심리학은 세 가지의 실천적인 사명을 지니고 있었어요. 그 첫째는 정신장애를 치료하는 일이었고, 둘째는 탁월한 재능과 천재성을 발견하여 육성하는 일, 셋째는 모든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돕는 일이었다고 해요. 그러나 2차 세계대전 후 심리학은 마지막 두 가지 사명을 망각하게 되었죠. 미국의 경우 전쟁에서 돌아온 수많은 퇴역군인들이 참전 후유증으로 다양한 심리적 장애를 나타내게 되었고, 그 결과 많은 심리학자들이 심리적 장애를 치료하는 일에 종사하게 되었죠. 대다수 심리학자들은 부정정서와 정신장애에 대한 연구에 집중했어요. 결국 심리학은 평범한 모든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도록 돕는 사명을 망각하게 된 거죠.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두 가지 사명을 잊은 심리학에서 어떻게 긍정심리학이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